페트병 회수기 무인 창업. 플라스틱 재앙에서 희망의 시스템 플라스틱 히어로. 매년 4억 톤의 플라스틱이 생산됩니다. 단 9%만 재활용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플라스틱은 바다를 파괴하고 인간의 식탁으로 돌아옵니다. 미세 플라스틱 섭취하는 생물, 해변 쓰레기, 태평양 플라스틱 섬. 이건 오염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빈 페트병 하나, 포인트로 바뀌는 마법. 페트병 파쇄 포인트 현금 상품권 교환. 4. 시스템 구조 시민 참여 중심. 단순한 보상이 아닙니다. 시민이 만드는 자원순환 시스템. 5. 기술적 장점 플라스틱 히어로. 기존 시스템에 비해 10배의 수 효용률. 회수, 운송 효율 비용 탄소. 6. Call to action 지금 바로 실천. 우리는 더 이상 플라스틱을 버리는 시대에 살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행동이 다음 세대에 숨 쉴 수 있는 지구를 만듭니다. 7. 블로거의 생각. 이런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확대되길 바랍니다. 페트병 하나도 사회의 성숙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환경은 누군가가 아닌 우리 모두의 실천이 지킵니다. 지금 실천하시면 포인트 적립과 환경보호를 가장 빠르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히어로 무인 창업 10 3713 4297.